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장수입니다. 오늘도 어, 배추 심었습니다. 어, 심었는 거, 어, 요거는 그러니까 옥수수 따고 나서 팔월 어, 이십오일경에 심을 그 배추예요. 어떻게 넣는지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이제 포트 다 쓰다가 하고.
트레이는 작년에 쓰던 거라 쓰던 거를 이렇게 다 빼가지고 재사용을 합니다. 어, 이거를 탁탁 때리면은 한 장씩 다 잘 빠져요.
고금도 가지고 아저씨 길어 이거.
그러고 나서 우리 이제 우리 대장님, 여든셋 되신 대장님이 이렇게 먼저 상토를 담아요. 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장님이 이렇게 이제 또 하고, 어, 이제 그 파종기를 가지고 오늘 넣는 거는 청고마비입니다. 청고마비인데 여기다 실을 요렇게 부어서 기계는 태산실일 거예요.
청고마비. 이번에 청고마비 잘 청고마비. 이거 채가 채가 엄청 길어 이거. 이파리가 이렇게 크고.
길어요?
이 길어 이거 엄청 길어.
요렇게 파종기에다가 넣어서
그럼
진짜?
더 싸대네.
요렇게 구멍에 하나씩 전부 다 들어가요.
몰라 몰라서 말하냐?
들어가면 이제 톡 때리면 요 라인을 타고 쭉 내려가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싹 들어가 있어요.
시내에서 그렇게 폭립했나? 그러면 안 되지. 시내에서 더 싸게 팔아야지.
이제 다시 이렇게 상토를 그 위에 덮어서 싹 깔끔하게 해요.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
아, 잘 들었어. 잘 들었어.
모판을 이제 상토를 담아서 갖다 놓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물을 줘요. 진짜 물 줄 때는 물을 아주 푹 줘야 돼요. 처음에는 약하게 줬다가 다시 지나가면서 물을, 물을 잘 주는 게 굉장히 처음에 확 줘야지, 나중에 추가로 주는 거는 끝까지 안 들어가서 계속 말라요, 그 자리가. 그러니까 물을 푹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물 주고 있는데요. 음, 이렇게 물을 줘서 다음은 위에다가 차광막을 씌워놔요. 물을 이렇게 푹 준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차광막을 덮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원래 차광막을 하우스 천정까지 끌어올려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워낙 뜨거워서 어 제가 끌어올리기도 힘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낮게 놨는데, 원래 천정에다가 딱 끌어올리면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올라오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틀이면 거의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오고 나면 이 차광막을 또 다 걷어야 돼요. 어, 요거 흙하는 과정도 상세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추 파종하는 거 보여드렸는데요. 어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